관절염은 말 그대로 우리의 관절에 염증과 통증이 생기면서 관절 운동에 장애가 생기는 것을 말하는데요. 우리 몸에는 어깨 관절, 손가락 관절, 무릎 관절 등 200여 개의 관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평상시 우리가 통증을 느끼지 않는 것은 뼈 마디 마디에 중요한 존재가 우리의 관절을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바로 연골입니다. 연골은 뼈와 뼈 사이에서 움직일 때 생기는 충격을 흡수하고 뼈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 연골을 우리가 사용을 하면 할수록 마모되고 손상이 됩니다. 결국 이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동반되는 것을 관절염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네.
관절염은 인간이 겪는 가장 고통스러운 질환 중 하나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 이제 연골을 많이 써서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망가지기 전에 조금 미리 딱 눈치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연골이 망가지기 전에 미리 신호를 주면 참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몸의 신체 대부분의 조직은 혈관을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고 또 손상 시에 다시 재생하고 회복이 되는데요. 이 연골에는 혈관과 신경이 없어서 재생도 어렵고 또 자각 증상도 없습니다. 때문에 통증을 느낀 뒤에는 이미 회복하기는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게다가 연골의 두께는 대략 2에서 3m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정도면 어느 정도냐? 자, 이게 껌 두 개를 겹친 건데요.
네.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생각보다 정말 얇죠.
네.
그러니까요.
네, 이 얇은 연골을 우리가 평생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망가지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손가락이 통증이 시작된 때가 있었어요.
네. 아.
바로
예.
이거.
아, 갱년기.
갱년기 때부터였어요.
아. 그러셨구나.
혹시 이 관절염이 갱년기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여성 호르몬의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연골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또 연골의 파괴를 막아주는 건데요.
네.
그런데 갱년기가 되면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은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골과 뼈가 약해져서 퇴행성 관절염을 가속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제가 갱년기 굉장히 힘들게 보냈어요. 아직도 사실 저는 진행 중이에요.
아.
굉장히 오랜 동안 앓고 있는데 저희 이 남편은 취미 부자거든요. 굉장히 바빠요.
<laughs> 네, 아,
노느냐고. 그래서
그러시더라고요.
유명하시잖아요. <laughs> 네.
네.
저한테 사실 도움도 안 돼요.
네.
아, 세상에.
그래서 관절염이 제 발목을 잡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 퇴행성 관절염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다른 질병의 위험도 더 커진다. 저희 이렇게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관절에 생긴 염증이 혈액을 타고 전신을 돌아다니면서 여러 다른 염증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 통증으로 인해서 활동량도 줄어들어서 근력 저하는 물론 체중 증가, 그리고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대사질환의 위험성도 높이는데요.
네.
실제로 한 연구에서 18,490명을 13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관절염이 있었던 사람은 관절염이 없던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또 고혈압, 당뇨병 발병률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